안녕하십니까, 박사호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시진핑이 블라디미르 푸틴과 화상으로 만났습니다. 푸틴은 여유만만한 표정이었고 시진핑도 모처럼 싱글벙글한 모습을 지었습니다. 푸틴이 만나서 반갑다고 하자 시진핑은 자기도 마찬가지라면서 푸틴을 친애하는 라오펑요라고 지칭했습니다. 푸틴이 중국 공산당 백 주년을 축하한다고 하자 시진핑은 이게 다 좋은 이웃, 동반자의 축복과 지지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푸틴은 아주 노련했습니다. 우한 폐렴으로 직접 만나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화상으로 대화하게 돼 기쁘다면서 미리 준비한 에이포지를 읽어나갔습니다. 올해는 러중 우호 이십 주년이기도 합니다. 이십 년 전인 이천일 년 칠월 십육일 모스크바에서 푸틴은 장저민과 우호협정에 조인한 바 있습니다. 푸틴은 당시 우호협정이 현재 러중 관계의 초석을 마련했으며 특히 현재 영토의 상호 존중을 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장저민이 인정했듯이 블라디보스톡, 하바롭스크 등 극동 지역은 러시아의 것이라고 거듭 못 박았습니다. 이 부분은 시진핑으로서는 인민들에게 알릴 수 없는 부분입니다. 시진핑이 매국노가 되기 때문에 씨씨티비에서 영토 관련 부분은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푸틴은 또 서로 먼저 전략무기를 겨냥하거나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을 것을 이십 년 전에 약속했다고 상기시켰습니다. 푸틴은 이십 년 전 러중 우호 협정에 따라 양국의 경제, 국제정치 분야의 협력이 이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무역액은 이천일 년과 비교해 열네 배가 늘었으며 원유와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을 통한 에너지 교역도 크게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푸틴은 한반도, 시리아, 아프가니스탄, 이란의 핵 프로그램 등 국제적 사안에 대해서도 서로 잘 협력해왔다고 말했습니다. 푸틴은 또 중국 공산당 백 년을 축하한다면서 과거 소련이 중국 공산당의 혁명을 지원해왔다고도 말했습니다. 소련의 볼셰비키 혁명을 부정적으로 보는 푸틴이지만 시진핑은 어르고 달래기 위해 역사를 적절하게 인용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이 년에 양국의 전략 파트너십을 오 년 연장하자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뒤집어보면 러시아에게 중공은 영원한 맹우일 수는 없다는 겁니다. 화상회의라고는 하지만 서로 대화를 한 건 인사말뿐입니다. 푸틴은 일방적으로 자신의 메시지만 전했습니다. 중공은 예나 지금이나 과거 소련 그리고 소련 해체 후 탄생한 러시아의 덕을 보고 있다는 뉘앙스입니다. 또 적당히 협력해 줄 테니 극동 지역을 탐내지 말라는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달했습니다. 푸틴의 화법은 아주 절묘한 데가 있습니다. 이는 미러 정상회담에 앞서 엔비씨와 가진 인터뷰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당시 미국 엔비씨 기자는 푸틴에게 만약 중공인민해방군이 타이완을 침공할 경우 러시아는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이때 푸틴은 몇 초 동안 웃었습니다. 그리고는 중공이 타이완 무력 통일을 준비한다고 당신이 생각하는 것 같은데 나는 전혀 아는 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는 could be, would be 같은 화법은 다 쓸모없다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발생하지 않은 일에 대한 질문은 아무 의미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겠지만 푸틴은 타이완 문제와 관련해 관망하는 스탠스입니다. 타이완 해협에서 중공이 서방과 충돌하건 말건 러시아와는 관계가 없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푸틴은 또 중공이 항공모함 네 척을 가지게 될 텐데 미국은 항모가 몇 척이냐고도 반문했습니다. 엔비씨 기자가 미국은 훨씬 많다고 답변하자 푸틴은 바로 그게 내 얘기의 핵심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는 중공과 육지에서 국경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항공모함을 육지 국경으로 몰고 올 수 없으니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푸틴은 이때 미러 관계 복원이 바람직하지만 그렇다고 러중 관계가 크게 변할 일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 공산당 백 주년 기념식을 앞두고 시진핑이 경축 행사장인 베이징 올림픽 메인 경기장 냐오차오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냐오차오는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주 경기장으로 이천이십이 년 동계올림픽 개막식 장소이기도 합니다. 며칠 전 냐오차오에 대규모의 중공군이 배치됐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매스게임에 동원되는 인력입니다. 예행 연습을 보면 마오 시대로 완전히 회귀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대형 연극인데 토호를 때려잡고 토지를 나누자는 팻말이 보입니다. 연극은 공산당 백 주년을 맞아 당에 대한 충성심을 고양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모택동이 천안문 성루에 올라 중화인민공화국 수립을 선포하는 이른바 개국대전의 영상도 보입니다. 중공은 인력 동원면에서 따라갈 나라가 없습니다. 엄청난 인력을 동원해 경축 행사를 하는 중공은 하나의 극장 국가입니다. 공산혁명의 역사와 함께 대도시의 화려한 야경도 과시했습니다. 공산당의 영도로 조국이 이만큼 발전했다면서 젊은 세대들에게 애국심을 고취하고 있습니다. 리허설이지만 스탠드는 입추의 여지가 없습니다. 오성홍기의 붉은색과 흰색의 마스크가 도드라집니다. 중공 백 주년 기념식은 아주 성대하게 치러질 예정입니다.
중공관영 씨씨티비는 유월 이십칠일 시안, 항저우, 따리엔, 우시의 경축 분위기도 전했습니다. 주로 시안의 대당불야성이라는 관광지를 집중 소개했습니다. 시진핑이 연고를 강조하는 산시성 시안, 즉 당나라 수도를 부각시킴으로써 중공이 지금 태평성세라고 선전하기 위해서입니다. 화려한 조명으로 선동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전체주의 체제에서 조명은 상당히 유효한 선전 도구입니다. 중공은 여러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중공 최대 경축일이지만 베이징 거리는 삼엄한 분위기입니다. 삼부 이강, 오부 이사오라고 해서 세 걸음 간격으로 보안요원이 있고 다섯 걸음 간격으로 초소가 배치됐습니다. 베이징을 비롯한 여러 대도시에서 건당 백 주년 분위기를 고취하고 있지만 남부 광동성은 우한 폐렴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공산당 광저우 군구, 군구총의원, 광동성 성위원회 등이 몰려있는 광저우 예수구는 전염병이 창궐하고 있습니다. 중공 각지에서는 백신을 접종하기 위해 여러 유인책을 쓰고 있습니다. 광동성 메이저우에서는 접종자에게 선물로 과일 리즈를 비닐봉지에 담아 나눠주고 있습니다. 허베이 바오딩에서는 접종자에게 선물 추첨 기회를 줍니다. 일 등은 오천구백구십구 위안 상당의 화웨이 모바일폰, 이 등은 전동 자전거입니다. 간장을 한 통씩 나눠주는 곳도 있습니다. 공짜 선물을 주겠다면서 마이크로 백신 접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허베이 탕산에서는 현금 이백 위안을 보조금 명목으로 뿌리고 있습니다. 현금을 받았다고 다들 좋아라 하고 있습니다. 시안에서는 구청 보건소가 일만 위안 당첨 행사를 벌이면서 백신 접종 분위기를 고취시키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익하다면 국민들이 알아서 맞을 백신을 국가기관이 나서는 게 상당히 괴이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우한 폐렴이 발생해 대재앙을 겪었던 후베이성 우한은 물바다가 됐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폭풍 강우 홍색 경보가 내려져 도심이 잠겼습니다. 수많은 차량들이 침수됐습니다. 강으로 변해버린 도로를 그대로 달리다 고립됐습니다. 거리에는 고무보트도 등장했습니다. 이천이십 년과 똑같은 풍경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거리를 따라 수많은 상점들이 정전됐습니다. 또 들이찬 물을 퍼내는 모습도 보입니다. 공산당 백 년이지만 모든 도시가 축제 분위기는 아닙니다. 중국 사람들은 이런 자연재해에 익숙합니다. 역사적으로도 왕조 말기가 되면 치수가 엉망이 돼 장강과 황하의 홍수가 발생한 적이 많습니다. 자연재해에 대해서는 그러려니 하는 심리도 있습니다.
중공 전역은 공산당 백 주년의 즈음에 레드 피버, 붉은 열기로 물들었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모택동이 공산당의 당권을 장악한 구이저우 준이는 온통 홍위병 복장을 한 홍색 관광객으로 넘칩니다. 준이는 홍군의 이른바 대장정 역사와 관련돼 중공이 가장 중요시하는 서적지입니다. 곳곳에서 붉은 노래로 태평성세를 찬송하고 격정적으로 대장정을 되새기자는 구호가 넘칩니다. 전 세계가 중공 사람들의 이 같은 행동을 의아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공산당 창당 백 주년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 전국 청년당이 중국 공산주의 청년당과 한중 청년단원 간담회를 가졌다고 에포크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양국 청년단원이 열 명씩 참석한 간담회는 온라인으로 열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 청년당 위원장을 맡은 장경태 의원은 내년이면 한중 수교 삼십 주년이라면서 양당의 활발한 교류가 동아시아의 발전과 번영의 초석이 되길 기원하며 청년 발전을 위해 힘을 모으자고 발언한 것으로 에포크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장경태 의원은 천구백팔십삼 년 전라남도 순천생으로 성균관대학교 국정관리대학원 행정학 박사과정을 수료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